실패가 두려운가요? 실패 후에 찾아오는 괴로움이 두려워 이제는 안전한 곳만을 찾아 살아가고 있나요? 노벨문학상 수상자인 작가 사뮈엘 베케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미 시도했다. 이미 실패했다. 그래도 상관없다. 다시 시도하라. 다시 실패하라. 좀 더 괜찮게 실패하라. 새로운 것을 배워보고 싶고 도전해보고 싶지만 늘 우리를 망설이게 하는 건 실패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걸음마를 처음 배우는 아이는 한번 넘어진다고 해서 자기가 영영 못 걸을 거라 낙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뒤뚱이면서 다시 일어나 계속 넘어지면서 차츰 걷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넘어지지 않는 게 제일이라면 아예 일어서지 않으면 됩니다. 체념이라는 개념을 배우면 됩니다. 실패하지 않는 것에만 집중한다면 우리는 무기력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실패를 받아들여야 성공도 할 수 있습니다. 사뮈엘 베케트는 단순히 성공하기 위해서 실패를 받아들이라는 게 아닙니다. 그는 우리에게 좀 더 괜찮게 실패해보라고 조언합니다. 실패를 받아들이거나 괜찮게 실패하라는 말이나 그게 그거일 것 같은데 사실 이 말에는 좀 더 심오한 의미가 있습니다. 더 괜찮은 실패는 실패의 의미를 온전하게 깨닫는다는 의미가 숨어 있습니다. 실패의 원인을 깨닫고 받아들이면서 좀 더 나은 출발점에서 다시 도전하라고 말합니다. 위대한 소설가 마르셀 프루스트의 육필 원고를 본 적 있으신가요? 프루스트는 줄을 직직 그은 문장에 작은 종이를 덧붙이고 덧붙여 끝없이 수정을 하곤 했습니다. 더 나은 문장을 완성하기 위해 그는 끝없이 실패했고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런 후에야 아름다운 문장이 비로소 완성이 되었던 거죠. 어쩌면 실패는 삶의 일부일지도 모릅니다. 고난이 없었던 성공을 우리는 기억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헤라클레스를 기억하는 건 그가 열두 가지 고난을 헤쳐냈기 때문입니다. 자, 다시 일어서서 도전해보세요. 좀 더 괜찮게 실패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세요. 오늘의 소소한 인문학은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